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의료공학은 수학, 물리, 화학 및 공학적 원리를 이용해 생물학, 의학적 문제들을 해결하는 융합학문입니다. 향후 복지사회의 도래와 함께 높은 의료 서비스 및 첨단 의료기기에 대한 수요가 증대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의료공학은 최근 국민소득 수준의 향상과 더불어 건강과 복지에 대한 관심 증가로 지속적인 발전이 기대되는 학문 분야입니다. 의료공학과와 비슷한 학과는 의공학과, 의료공학과가 있어요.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 수학, 물리, 생명과학 등 다양한 분야를 융합하는 일에 관심이 있다. 다양한 종류의 학문을 공부하는 데 관심이 있다. 복잡한 기기나 기계를 보면 뜯어보고 싶다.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문제를 푸는 게 좋다. 필요한 적성은 컴퓨터, 전자장비 등에 대한 관심, 물리, 화학 등 자연교 과목 학업 능력, 의학에 대한 관심이 필요해요. 진출 직업과 분야, 의료장비기사, 의료 코디네이터, 전자의료기기 개발기술자, 공공기관 변리사, 미래창조과학부, 보건복지부, 식품의약품안전처, 각종 병원 의료장비 운영, 의료기기 개발업체 등이 있어요. 권장도서는 1% 호기심, 꿈을 쏘는 힘, 바이오닉맨, 의학, 생명, 자연과학 계열의 진로 진학 직업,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 공학, 의생명편, 나는 탐구보고서로 대학 간다, 세트 이공계 등이 있어요. 이런 비교과 활동이 유리해요. 과학탐구 실험반, 생명탐구반, 보건교육, 환경교육, 의료기관 환자 자원봉사 참여, 의료공학과 이 과목은 꼭, 일반 선택 과목은 화학 1, 생명과학 1, 보건, 진로 선택 과목은 화학 2, 생명과학 2, 생활과 과학, 융합과학, 전문교 과목은 고급 생명과학, 생명과학 실험, 과학과제 연구를 공부하면 좋아요.